반갑습니다. 인사 올립니다. 민주당 기장군위원장 최택용입니다. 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아이고 골치 아프대. 빨리 좀 좀 잘 싸웠으면 좋겠구만. 와 그래.
겁니다, 이제.
와 그래.
잘 알겠습니다.
무실이 좀 잘 싸워서.
이제 의석수는 많은데 잘 싸우지
사람 못 살겠다. 민주당 본지가 일 년 넘었다.
고맙습니다. 그랬습니까? 어, 저 가서 그지? 예. 시합에 나가 알겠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이소.
내년에는 꼭.
그때 몰랐습니다. 가볼까요?
예.
제가 제 손님인데 오래전 되겠다.
아, 예.
고맙습니다. 아, 그렇죠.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한가만
없네.
요거는 세 개만 원, 요거는 한 개 다.
고맙습니다.
오늘 아침에 뉴스 보고 가슴
아, 진짜요? 아,
얼마나 속상인지 아는지.
아이고.
응. 오늘 아침 뉴스 밤, 밤에 늦게까지 봤는데 열한 시, 열두 시를 봤는데 그때는
새벽에 그래도 그래 결과가 나와가지고.
아, 진짜 아침 새벽에 한 시에도 보다가 두 시에도 보다가 어찌 그렇게 아, 진짜로 가슴이 내려가는 거예요.
자, 이거. 응, 너무 작게.
괜찮아.
꼭, 꼭 확인 다 했는데.
많이 파십시오. 어, 맛있겠네, 이거.
진짜 저리 커.
좋은 소식 들리던데 오늘 아침에.
아, 그렇죠.
아, 그 소식. 그, 그래서 내가 잠, 잠을 한 시간밖에 안 잤는데 안 피곤하다 아닙니까?
아. 어유 그렇게 많이 주시면 어쩝니까? 담아놓은 것만큼 더, 더 담아주신다.
아이고. 하고 내가 맞지 마라. 어머니 드리라고 해.
언제 가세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놈 뭐, 뭐, 너 끝자리 앉아가 이래 사주가 고맙고로.
예, 반갑습니다. 추석 인사 왔습니다. 최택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잠깐 좀 타고. 아, 안녕하세요. 아이, 손 놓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저... <laughs> 제가 끝에 아마 떨어질 거여서 못, 못 팔 것 같아요.
얼마인데? 오천 원. 오천 원.
그러니까 돈 떨어져서 못 사는 거 할 수 없다, 이거.
장사 좀 어땠습니까?
앞전에는 좀 부간데 이제 바빠지니까 제게 되는데 근데 고기값이 비싸나는 손님들이
맞지?
고맙습니다.
잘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추석 연휴 잘 보내십시오.
신도시에서 만났어. 아. 그쪽에 자주 나와.
맞아 맞아.
인연인데.
근데 내가 수고 많습니다 하고 갔는데.
뭐가 맛있습니까?
아니 아니.
뭐 맛있어요?
그렇게 자주 왔네.
장을 좀 본다고. 갔다 일단 갔, 갔다가 오지.
대목에 인사하러 나왔지. 대목에 뭐하러 나왔?
이거 누구 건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방 또 어쨌노?
안녕하세요. 아,
거짓말은 오래 못 간다.
네, 맞아. 거짓말
거짓말은 오래 못 간다. 그, 내 선거 때도 딱
명언입니다, 명언.
진실이 있어야 오래 간다.
맞아요. 쪽파 하나 주이소.
예. 혜택 국회의원 내가 달라.
그, 그거 아직도 해결 안 됐지.
이거 해결해 빼야 돼. 이거 이거 사람 죽인다. 없는 사람은 이거 돈 얼마 팔아가지고 끝내가면 바로 바꿔주지도 안 하는데.
맞아, 맞아. 어머니 건강 잘 챙기고 명절 잘 보내세요.
그때 그때까지 살라면 모르겠다.
아이고 참.
정정하고만 제가.
그래 사람이 된다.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보는 김에 더 바래.
고맙습니다.
양말 안, 안 신는겨?
양말
아니 추석, 추석 명절에 양말도 사나.
아, 양말 사야지, 양말을.
우리 장보러 하는데 양말도 포함되는 거야.
양말 사야지. 더 넣어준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머니. 아니 나는 그냥 삶아 먹는 거 우리
고구마만 사면 돼, 고구마만.
어, 고구마.
딸 먹는 거.
고, 고구마.
일단 그거는 삶아 먹는 거.
어,
다 살아. 진미 그래, 진미 살아있다. 와이프가. 대준이, 대준아.
예.
이 안주용 같은 거 사라.
예. 저 안주는.
이, 이 사장님하고 내가 우리가 친해가 맨날 보는데 이 옆집인데.
이거.
이는 산 적이 없는 것 같아.
이거 하나 드릴까요?
예.
아, 아니, 아니. 이, 이거 말, 이거 말.
네.
어, 이거 뭐예요?
이거 페스트리 오징어라고.
아, 아, 이거 이거.
될까?
아, 아구토로 드릴까요?
아구토. 아구토. 바로 술안주지.
아, 아기포.
여기 다 술안주입니다.
네. 잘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전라도 올라가지. 본인은 민주당이고 민주당 아니라 그런다.
나는 민주당이다. 나는 민주당이다. 마 죽어도 이재명,
이재명이다.
예, 섞어 주시면 돼요.
요거 한 개 천 원이고 네 개 천 원. 만 원, 만 원 드릴까요?
아, 이렇게 하잖아.
나는 못 사드리고 이건 하나 잡.
아, 아, 이거. 어? 내가 자주 뵀는데. 이거 아니 우리 고맙습니다. 이 또 성의상 우리 좀 사드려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나 지금 먹으려고 사다가 다가.
아이고 아이고.
됩니까? 맨날 체육관 앞에 그래 서 계시.
아, 오셨네.
가요. 안 잡숴? 안 잡수려면 나
이는 허준수 군의원입니다. 그냥 이상호
고맙습니다. 안 잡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
이거 소금이야 소금. 돈 주고 사면 많이 이천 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내 금으로 하나 맞춰줄까?
어? 진짜 금으로? <laughs> 잘 잊어본다.
최택용입니다. 전화로 보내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잘 보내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별일 없습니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추석 장으로 왔습니다.
네.
아이고.
추석 잘 보내시고요.
야, 우리 여기서 밥도 안 먹어야 돼. 우리 맨날 여기서 와서 딴 데서만 팔아주고. 미안하다. 진짜. 요즘, 요즘 콜도 많이 떨어졌을 것 같은데.
명절 잘 보내세요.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잘 지냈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지금 한번 볼래?
네, 하나 잡숴봐요.
지금 한번, 아유, 있는데 뭐.
네, 아이 큰 거 잡숴.
어.
그건
그냥 몰라. <laughs> 아, 주세요.
표정이 달라지면 술이 땡기는 맛인가 보다.
술 땡기는 맛이라고.
예.
술도 땡기고 커피도 땡기고.
술도 있고. 막걸리하고도 어울리겠네.
맛있네.
네, 맛있어요. 그것도 먹고 다 먹는다. 이거 뭡니까?
명절 잘 보내시고요.
잘 보내시고요.
안녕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에서
놀자네.
숨쉬게 나오는.
아우, 더워.
째서 먹고 아니면 밀가루 먹고 째서 먹고 다 괜찮아. 콩약 베이스. 파리는 땡땡하고 맛하게 생수는 조금 색깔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일단 짐을 갖다 놓고.
최택용입니다. 네.
아우 씨.
가 대중 가. 나 하면 같이.
예.
아이, 아이, 챙겨. 밥을 걸러 먹고.
뭐 저 떡볶이하고
저래 떡볶이 드세요.
꼬마 김밥하고.
네가 시키라. 네가
떡볶이 이 인분 섞어서 주시고요.
네네.
꼬마 김밥 하나 하고 튀김은 저희가 다 먹까요?
예, 예.
아, 이거 내도.
예.
들고 있어.
예.
이를 찍어.
예.
길어진 것 같아. 음식을 좀 더 많이 냈네, 옛날보다, 그죠?
아, 조금.
예, 예, 예. 그거 가지고 되겠나?
또 드릴게요.
아, 저거, 저거, 저거. 물떡, 물떡. 이, 이거, 이것도 해. 물떡 다.
오뎅하고 좀.
고기 이 인분하고 요거하고 튀김하고요.
그럼 오뎅도
세 개, 세 개 있잖아요.
세 개 가지고
그러면은 총 이만, 이만 원이요.
이만 원이랍니다.
물떡 몇 개 드릴까요?
물떡 하나에 예, 예.
이거 두 개 드릴까요? 네.
가지고.
그냥 이거 뭐야?
응.
나 이거 나, 나하고 이제 또 필요한데 한 군데 두 군데
이거 되게 싱글 사가지고 그렇죠.
저는 와, 와서 먹는 게.
오늘 새벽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되었습니다. 일 년이 넘도록 삼백 번이 넘게 야당 탄압과 정적 재고용 압수수색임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직 국민을 바라보고 민주주의 회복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산 시민들에게 더욱 유능한 정당으로, 민생 중심의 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불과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부당한 검찰 수사에 대해서 법치를 지켜라라고 주장하던 국민의힘이 불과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사법부의 정치적 압박 운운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가 않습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하마터면 이 귀성 인사를 여러분께 못 드릴 뻔 했습니다. 오늘 새벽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이 기각되어서 오늘 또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시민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리한 검찰의 권한 남용, 그리고 무리한 야당 탄압, 정적 제거에 대한 사법부의 올바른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즐겁고 풍요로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택용입니다.